한 주간 해외 자동차 소식을 리뷰하는 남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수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수요일은요, 바로 해외 자동차 소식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총 5개의 이야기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은요, 바로 GM의 바로 자율주행차 개발 자회사인 GM크루즈 이야기인데요. GM크루즈가요, 로보택시 개발을 위해서 델타항공과 사우스웨스트 항공 등의 인재를 영입하고 있다고 포브스가 보도를 했다고 합니다. 이 매체는요, 한국 항공산업 베테랑을 활용해 자율주행 서비스의 기술 개발을 위한 것으로 분석을 했다고 하는데요. 물론 안정성 확보가 가장 중요한 과제로 우선 상용화를 노리고 있는 로보택시 부분에서의 성과를 노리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GM크루즈는 현재 GM 시보레 볼트 기반으로 한 자율주행차를 개발하고 있고, 현재 운전자 없이 차량을 현재 샌프란시스코에서 작년 12월 달부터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직 요금은 부과할 수 없지만요, 머지않아 상용화가 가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미 두바이가 4,000대를 예약을 주문을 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혼다와 공동으로 개발한 4인승차 100대를 생산하기 시작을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고요. 그래서 지금 GM크루즈는 약 2,000명의 직원을 고용을 하고 있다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원래는 연말에 본격적으로 상용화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선언을 했었는데 지금 연말도 얼마 안 남았죠. 그래서 요게 얼만큼 갈지는 조금 안정성에 얼마나 갈지는 조금 지켜봐야 할 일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래서 아무래도 빠른 상용을 위해서 개발 항공사 베테랑을 영입을 했다는 점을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야기 바로 리비안 이야기입니다. 바로 전기차 스타트업인 리비안이 지난 14일 전기 픽업 R1T를 양산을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스칼린지 CEO는요, SNS 통해 수개월에 걸친 사전 생산 차량 제작 과정을 거쳐 오늘 아침 드디어 첫 번째 고객 차량이 정상적으로 생산 라인을 벗어났다며 우리 팀의 노력이 이 순간을 가능케 했고 빨리 고객들에게 차량을 인도하고 싶다고 소감을 밝혔다고 합니다. 이 R1T는요, 2018년 로스앤젤레스 오토쇼에 처음 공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공장은 미국 일리노이주에 위치한 미쓰비시 노멀 공장을 인수 및 아마존과 포드로부터 수십억 달러의 투자를 지원받기로 한 리비안은요, 연말 전 주식 공모를 또 계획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이건 픽업 트럭이고요. 그래서 SUV가 505km까지 주행이 가능하다는 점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야기 바로 중국의 샤오펑 이야기입니다. 샤오펑이 자체 브랜드 충전소를 빠르게 늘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샤오펑은요, 8월 달에 102개의 충전소를 추가해 누적 400개 충전소를 도시 101개 도시에 설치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향후 3개월 내에 또 62개 도시에 충전소를 설치하고요. 연말까지 500개 브랜드 충전소를 설치를 하겠다고 합니다. 또 샤오펑뿐만 아니라 또 니오라는 또 전기차 업체도 501번째로 충전소를 충칭에 설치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하면 연말까지 하면 지금 두 기업만 해도 자체 충전소는 1000곳에 육박을 하고요. 특히나 니오는 내년 이후에도 2025년까지 매년 600개 배터리 교환식 충전기를 설치하고요. 2025년 글로벌 교환식 배터리 충전수가 4,000개를 넘을 것이라고 내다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이 교환식 충전소 확대는 중국 정부가 적극적으로 현재 독려하고 있는 사업 중 하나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야기 바로 니콜라 이야기입니다. 한동안 시끄럽던 니콜라가요, 드디어 전기 트럭을 배치를 한다고 합니다. 바로 독일 함부르크 항구에 배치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납품하기로 했다고 로이터 통신이 보도를 했다고 하고요. 독일 울름에 있는 두 회사의 합작 생산공장 출범 당시 체결한 양해각서에 따라 두 회사는 2020년 중 이베코 플랫폼 기반으로 한 니콜라 전기 트럭을 공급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합의된 이제 사항이라 하고요. 그래서 탄소 제로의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행보가 될 것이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베코를 또 분사할 계획이라고 발표를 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지금 막스는요, CNH 인더스트리얼은요, 농업과 건설 장비 사업에 집중하고 있는 트럭, 버스, FPT 엔진 부분을 분리하는 절차를 내년 초에 마무리할 것이라고 부연을 했다고 하고요. 르노와 볼보, 다임러 등 유럽 내 경쟁업체들을 따라잡기 위한 조치로 새 회사는 이베코 그룹이라는 명명되고 밀라노 증권거래소에 상장한다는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니콜라라는 전기 트럭 제조 업체가 있죠. 근데 이제 니콜라에서 자체 상용차 브랜드 이베코라는 브랜드를 론칭을 하면서 이제 이거를 독일 함부르크 항구에 전기 트럭을 배치를 한다고 합니다. 지금 뭐 대표적인 것도 다 볼보도 지금 볼보 트럭이라는 또 다른 브랜드가 있고 부분이 있죠. 그런 것처럼 니콜라도 이베코라는 새로운 브랜드와 그룹을 만들어서 상용차 부분을 좀 집중하겠다는 뜻으로 여러분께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 이야기는 바로 폭스콘 이야기입니다. 폭스콘이 드디어 전기차 플랫폼 설계된 전기차가 이번 달에 베일을 벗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 18일 열리는 폭스콘 과학기술의 날 행사에서 정식으로 공개한다고 합니다. 요거 공개된 기사가 있으면 제가 다음 주에 여러분께 다음 소식, 다음 해외 자동차 소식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휠베이스는 2750mm에서 3100mm로 확장되고요. 지금 단일 모터 전륜 구동 또는 후륜 구동, 듀얼 모터 사륜 구동 등의 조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전기차 이름이 지금 폭스트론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요거 공개되면, 정식으로 공개되면 다음 해외 자 소식에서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로써 오토트렌드가 준비한 해외 자동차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렌드는 현재 네이버와 티스토리, 팟빵과 유튜브 현재 활동하고 있고요. 자동차뿐만 아니라 모터스포츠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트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는 서류 추가, 이후 추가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티스토리 구독, 팟빵과 팟캐스트 구독 및 후원, 마지막 유튜브는요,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해외 모터스포츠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